이번엔 선거관리위원회가 주관하는 법정 토론회 상황 전해드립니다. 원주시장 후보 토론회가 어제 KBS에서 열렸는데요. 격전지로 꼽히는 곳인 만큼 후보 간 신경전도 치열했습니다. 임서영 기자입니다.
원주시장 자리에 도전하는 더불어민주당 구자열 후보와 국민의힘 원강수 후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후보자들을 새로운 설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후보는 강원도정 참여 경험을, 원 후보는 집권 여당의 힘을 강조합니다.
이 기회를 살려야 합니다. 원주는 그동안
지역 발전의 핵심 지표론 두 명 모두 일자리를 꼽습니다.
에 대한 그런 구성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원주 여주 복선전철 예산 삭감에
목표를 말씀하셨어요? 제가 시장
시가 보장해주고 있습니다.
대해선 날선 공방을 벌였습니다.
그리고 원주시가
이 예산 삭감한 것에 대해서 우리 시민들이 많이 지금 분노하고 계시는데 그럼 이런 모습이 되풀이되지 않으리라는 그런 모습이 또 있을까요?
분노를 하시는 게 아니라 분노를 하게끔 지금 유도하시는 거 아닌가요? 민주당에서? 설계가 확정되면 내년에 올해 말에 그 보상비가 다시 책정이 돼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요거는 이유 중에 하나도
또 상수원 보호구역 해제와 관련해서도 입장을 달리했습니다.
바로 서촌을 이렇게 그냥 한 개입니다. 21만 톤까지 한 개지만 4km로 줄어들면 그만큼 원주 시민들이 먹을 수 있는 식수에 오염원이 유입될 가능성이 많다는 겁니다. 그걸 어떻게 원주 시장을 하시겠다는 분이 스스럼 없이 그렇게 말씀을 하실 수가 있습니까?
그거 답변 드릴까요? 보호구역 해제되면 물이 지저분해지지 않느냐. 바로 장양 취수원에서 얼마 되지 않은 거리에 횡성 하수종말 처리장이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적어도 원주 시민들께 깨끗한 물 공급하겠다는 거예요. 규제를 많이 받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두 후보는 상대방의 경력과 공약을 두고 토론회 내내 공방을 이어갔습니다.
확보해 놓고 가는 것이.
KBS 뉴스 임서영입니다.